여러분, 어? 여러분 우리 오늘 어디 갑니까? 여러분 여기 봐주세요. 여러분, 춘식이 꼬리 가만히 있어. 단테야 뭐하니? 단테야, 단테 위험. <laughs> 단테야.
뭐야?
입장하고 싶으신가요? 네.
야. 오, 좋은데? 뚜른.
뚜뚜뚜뚜. 우와! 우와, 여기 잔디밭이네. 단테 바로 오줌 싸주?
아니요, 예약은 따로 안 했습니다. 저희 강아지 네 마리에 사람 세 명이요.
와, 나 여기 디저트까지 다 먹을래.
여기는 강아지 머핀도 있어.
얘들아, 일로 와. 음료수가 먼저 나왔는데 캔 해주고.
진짜로.
오, yes.
너무 예쁜데?
오, 괜찮은데? 완전 시원해. 와. 아니, 이거 우리 백설이한테 한입거리도 안 되긴 하는데 <laughs> 많이 줬다.
진짜로.
말린 과일, 돼지꼬리,
제 오리 물때. 이거 다 언니 여기서 만드는 건가?
오리.
아, 이거 잡기 힘든데?
춘식아, 춘식아, 춘식, 춘식아 뭐해?
하나 사와야 되나?
음.
음. 음. 야, 백설아. 춘식아, 너는 거기서 뭐해? 이렇게 사람한테 가지 않는데 마음에 드시나 봐요. <laughs> 마음에 드나 봐요. 백설아, 그냥 거기 집 갈래?
나 없다 이제.
아유, 맛있어.
언니, 저희 멍푸치노 네 잔 주세요.
네 개?
네.
많지 않아요? 괜찮아요?
저희 네 마리라서. 한 마리가 십 킬로그램요.
걔는 한 잔 다 먹을 수 있고. 세 개만 시키세요. 아니, 두 개만 시키세요. 난 세 개.
세 개, 세 개.
자,
아, 맛있겠다.
어디다 놓지?
네?
이거는 끝났어요.
어, 잔 치워드릴게요.
네.
다 뺐어. 어, 트레 솜이 먹어야 돼.
입이 짧아가지고.
아, 면집 안 먹고 끝났어.
그치? 공도 어딨어? 아리!
백설이 되게 관대하잖아, 이렇게. 백설이가 까불어도 솜이는 뭐라고 안 해. 지 동생이라고. 참다 참다 이제 한마디 하지. 춘식아 뭐해?
그 불판에 구우면 그 막 척추 막 이렇게 이렇게 그, 그, 그것도 꼼장 아닌가?